안녕하세요. 온리프 성형외과 대표원장 이재훈입니다. 요즘 많은 분들께서 젊음을 오래 유지할 수 있는 안티에이징 주사인 성인 성장 호르몬 주사에 대해서 아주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. 제가 직접 십 회차에 걸쳐서 맞아보고 효과를 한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성인이 맞았을 때 어떤 효과를 볼 수 있나요?
성장 호르몬이 감소하면 골밀도가 감소하고 근육량이 감소하고 기억력이 감퇴가 되고 어, 갱년기 증상이 심해지고 그리고 만성 피로감, 그로 인해서 안색이 어두워지고 어, 이런 부분들이 이제 효과적으로 개선이 될 수 있고요. 어, 또 피부 복원력이 향상이 된다든지 피부 결이나 톤이 좋아지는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인 안티에이징 시수술과 병행했을 때 어, 겉모습뿐 아니라 내적인 요소까지 잡아줌으로써 피부결 개선이나 재생 그리고 탄력 유지 기간이 증대되는 효과를 볼 수 있겠습니다.
그럼 최소 몇 회 정도 시술하시는 걸 추천드리나요?
일반적으로는 주 일 회 시술을 하고요. 어, 저는 십 회 차에 걸쳐서 맞아보려고 하는데 어, 최소 십 회차 정도는 맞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아래 증상에 해당하는 고객분들께서는 어, 온리프 성장호르몬 주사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, 저는 이제 피검사를 한번 진행하러 가보겠습니다.
성장호르몬 십 회차 투여 후에 달라진 점이 있으실까요?
성장호르몬 주사 한 이 회차 정도까지는 사실 크게 체감되는 건 없었는데요. 이게 오 회차를 넘어가면서부터 가장 체감됐던 거는 어, 뱃살이 확실히 좀 많이 빠졌다 였습니다. 그리고 사실 제가 아침부터 밤까지 이렇게 일을 하면서 사실 많이 좀 항상 피곤했는데 이런 피로함이 좀 덜어졌다? 뭔가 몸에 활력이 좀 생긴 것 같다.
그리고 밤에 사실 또 잠을 좀 잘 못 자는 편이었는데 수면의 질이 어느 정도 좀 개선이 된 것 같다. 이런 점들을 좀 느낀 것 같아요.
안티에이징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는 리프팅 시술 추천 부탁드릴게요.
우리가 나이가 들면 어, 이렇게 몸의 근육량이 빠지고 골밀도가 감소하고 그리고 피부 탄력이 떨어지는데, 이 성장호르몬 주사는 어, 우리 몸을 좀 젊게 해주는 주사잖아요. 그래서 근육량이 올라가고 골밀도가 증가하고 피부 탄력이 이제 좋아지는데, 어, 여기에 좀 더 시너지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피부 탄력을 직접적으로 자극해서 올려줄 수 있는 레이저 시술이 도움이 될 것 같고, 그리고 피부 재생 주사나 피부 콜라겐 주사나 재생이나 콜라겐에 도움이 되는 또 여러 가지 주사들이 있거든요. 그런 주사 시술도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